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글렌터렛 십 년 피트 smoked입니다. 요번에 글렌터렛이 한국 들어오면서 너무 핫해가지고 지난번에 글렌터렛 십이 년 그리고 십오 년도 라이브로 한번 마셔봤죠. 글렌터렛이 라리크로 넘어가고 밥 달가노를 영입하면서 명품화 작업을 진행한다. 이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다 한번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요번에 수입된 제품들 라인업이 칠 년 peated, 십 년 peated, 십이 년, 십오 년은 극소량 들어왔고 triple 요렇게 들어왔는데, 십오 년은 유니콘 같은 위스키라서 구할 수가 없으실 거고, 현실적으로 살 수 있는 게 칠, 십, 십이였는데 십이랑 칠은 벌써 다 동난 것 같더라고요. 마셔본 위스키들 중에서 십이 년보다 십 년이 제가 조금 더 인상적이더라고요. 빛나님도 댓글 달아주셨는데 또 칠 년이 되게 괜찮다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칠 년도 조금 궁금하긴 해요. 지난번 라이브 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글렌터렛 십 년 peated를 비슷한 느낌의 셰리 peated라고 같이 비교해서 어, 얘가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글렌터렛 십 년 피트 smoked가 태산을 통해서 국내에 두 개 배치가 수입이 된 것 같아요. 홈페이지 상에 보면 여기에 있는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 릴리즈, 알코올 도수 오십 도짜리 제품이고 이십삼 년 릴리즈도 있어요. 그거는 사십팔 점 사 도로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샵에 깔려있는 거는 거의 이천이십삼 릴리즈인 것 같았어요. 제가 지난주에 위스키파크 갔다 왔는데 거기서도 십 년 제품만 보이더라고요. 십이 년은 다 품절이고, 요게 지금 마스터 오브 몰트 기준으로 프라이스 드랍 조금 돼가지고 육십 달러 초반 가격대인데 육십 달러만 해도 거의 한 팔만 원 돈 되죠. 근데 온누리 하면 어쨌든 십만 원 언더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이 정도면 가격 너무 훌륭하죠. 가격까지 생각하면서 조금 비교군들을 잡아봤는데, 첫 번째 비교군 셰리 피트 하면 어쨌든 나와줘야지. Benlomach 십 년, 조금 더 저렴한, 얘는 국내 가격 한 팔만 원대. 셰리 피트 하면 항상 나와줘야 되는, 여기에 무슨 쉐리가 있냐, 저는 인정하지 않는 Uigeadail 아드벡. 요즘 가격 많이 떨어져서 십오만 원 언저리 또는 그 언더에 구매 가능한, 얘도 아주 연한, 이걸 쉐리를 묻힌 건가 만 건가 헷갈리는 쉐리 피트의 기준 중에 하나, 라가불린 십육 년. 얘도 가격 많이 떨어졌다지만 그래도 십만 원 중반대 가는 거죠. 일단 요렇게 마셔봅시다. 아, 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진짜 어렵죠. 못 고르겠더라니까요.
아싸. 터렛 십 년이 딱 애매한 가격대에 좋은 포지션에 잘 들어온 것 같아요. 비교군을 선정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. 그래서 여러 군데 물어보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봤는데 뭐 하나 뚜렷하게 아 요걸 비교해야 되겠다 싶은 게 잘 없더라고요. 좀 애매하고 헷갈려가지고 보모 십팔 년 딥컴이나 라가불린 디 같은 쉐리가 너무 강하지 않은, 쉐리가 너무 도드라지지 않는 선에서 한 십오만 원 언더 가격대로 가지고 와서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. 자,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. 글렌터렛 십 년 피트 스모크드 이천이십일 년 릴리즈고요. 알코올 도수 오십 도, 버번이랑 쉐리 같이 쓴 거에다가 피트 입힌 Benlomach 십 년 버번 쉐리 스카, 알코올 도수 사십삼 도, 아드벡 우가달 알코올 도수 오십사 점 이 도, 도수는 좀 깡패죠. 얘도 뭐 버번 쉐리 스카인데 쉐리를 묻힌 건지 만 건지. 라가불린 십육 년, 얘도 버번 쉐리 스카죠. 알코올 도수 사십삼 도고 얘도 쉐리를 묻힌 둥 만둥. 향부터 한번 맡아볼게요. 일단 글렌터렛 십 년부터. 아, 기억보다 터렛의 쉐리 풍미가 꽤 있네요. 그리고 피트가 있는데 요디하고 이런 느낌의 피트는 아니에요. 구수한 느낌의 피트고, 터렛 십이 년을 마시면 쉐리의 건포도 같은 느낌이 더 튀어오르는 느낌이었는데 얘는 약간 달달하고 nutty한 느낌이 조금 더 도드라진다. 구수한 피트, 달달하고 nutty한 쉐리, 그리고 꽤 괜찮은 볼륨, 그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다음 Benlomach 가성비 원탑 쉐리 피트. Benlomach 십 년도 그냥 강하지 않은 부드럽고 달달한 엔트리 쉐리 느낌 딱 나는데 이거는 피트가 없네. 터렛이랑 비교하니까. 다음 아드벡 우가달. 얘는 금가달 저가달 논쟁에서 조금 자유로운 이천이십일 년 버전의 우가달이에요. 아, 피트가 얘는 그냥 구수함에서 끝난다면 얘는 이제 훈연향이 나오네. 확실히 우가달보다는 터렛이 쉐리 느낌이 더 강해요. 그러니까 우가달이 정말 쓴 듯 만 듯 쉐리 cask에 한번 발만 담갔다 뺀, 더 스모키하고 조금 더 달아요, 향은. 터렛이랑 비교하니까 얘는 쉐리의 뉘앙스까지 가지는 않아요. 단향에서 그냥 딱 끝나거든요. 다음 라가불린 십육 년. 오! 아, 비교하니까 점점 터렛의 캐릭터가 잡히고 있어. 와, 재밌다 이거. 그러니까 라가불린 십육 년 혼자 마실 때는 여기에 쉐리 뉘앙스를 저도 잘 못 찾거든요. 있어요, 얘도. 터렛 십 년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오네요, 쉐리 뉘앙스가. 현대적인 쉐리라고 하는 게 사람들마다 표현하는 바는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현대적 쉐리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 터렛에서 더 많이 나요. 나쁘게 말하면 인위적이고 약간 겉도는 듯한 느낌의 쉐리?
아, 근데 라가불린 십육 년이 도수 차이가 좀 남에도 불구하고 볼륨은 크게 안 밀리고 훨씬 더 모든 향들이 조금 더 하나가 된 것 같은 밸런스는 이쪽이 더 좋다. 근데 터렛 피트가 생각보다 약하지 않네요. 지금 향만 맡아보고서 느껴지는 느낌은 이 중에 셰리 캐릭터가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거는 글렌터렛. 그 방향성이 어찌됐건 간에. 그렇다고 피트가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요. 아드벡처럼 스모키로 가버리는 느낌은 아니고 구수한 정도에서 딱 머물러져 있는 피트의 느낌? 라가불린하고 조금 유사한 정도의 피트 느낌이었고, 너무 강한 피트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라가불린 정도 드실 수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정도? Benlomach 정도까지 난 먹을 수 있다. 그러면은 이거는 피트가 많이 셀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향은 한번 받고 맛을 볼게요. 그냥 글렌터렛 십 년부터 갈게요. 와, 네, 꽤나 peppery 하거든요. 꽤 맵다. 향에서는 생각보다 쉐리 influence가 강하고 피트가 그렇게까지 강한가? 구수한 맛으로만 잡힌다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입에 들어와서는 쉐리보다 피트가 조금 더 자기 목소리를 많이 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먹고 다시 맡으면 쉐리밖에 안 느껴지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글렌터렛이 가지고 있는 화하고 minty하고 peppery한 특유의 맛이 있는데 십 년 peated에서는 원래 피트들이 약간 쌉쌀한 맛의 뉘앙스를 주게 마련인데 그게 피트하고 같이 묶여가지고 피트 맛인 양 느껴져 버려요. 아, 그냥 피트는 원래 쌉쌀한데 요 피트는 조금 자기 목소리가 세구나. 이제 뒤쪽에 달달한 바닐라랑 쉐리의 견과류 같은 뉘앙스가 살짝 따라오고 피트가 싹 거치면서 달고 고소한 느낌이 뒤로 쭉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절묘해요. 피트 사용이. 기막히게 단점을 피트로 잘 가리는 느낌? 십만 원에 이 정도면 진짜 알코올 도수 오십 도 볼륨에 괜찮다. 음, 근데 분명히 그 한계는 있어요. 이 쌉싸래하고 peppery함의 한계점은 분명히 있는데, 와, 십만 원이면 이건 진짜 어, 좋다. 다음 Benlomach 십 년. 아, 이건 아니지. 어, 이거는 피트랑 갖다 댈 건 아닌데 일단 마셔는 볼게요. 어, Benlomach 십 년도 이 뒤에 피트가 있다. 니가 낄 자리는 아니다. 넌 나가 있자. 다음 아드벡. 그러니까 아드벡이랑 비교하면 향에서는 생각보다 터렛이 아드벡이랑 막 비비거든요. 아드벡을 맡고 터렛을 맡으면 약간 포도신내밖에 안 나요. 어, 근데 생각보다 볼륨이 안 밀려. 이게 피트지. 음. 아, 향만 맡을 때는 어, 볼륨이 꽤 비비는데? 생각했는데 입에 딱 머금고서부터 그리고 삼키자마자부터 너무 그 풍성함이 달라요. 단순히 그냥 피트의 피피엠 문제가 아니라 술 자체의 볼륨 차이가 아드벡의 피트가 더 스모키하고 구수한 느낌이 뒤로 오래 남아요. 아드벡보단 분명히 쉐리를 많이 갖고 있어서 조금 더 다채롭기는 한데 우가달에 비빌만한 볼륨이나 피니시까지는 아닌 것 같다. 저는 우가달 쪽이 훨씬 좋기는 하네요. 다음 마지막 라가불린 십육 년. 아, 나는 십육 년에 쉐리가 이렇게 많은지를 항상 못 느꼈는데 어, 오늘따라 라가불린이 쉐리 influence가 꽤 많네요. 그리고 도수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사십삼 도인 것 치고 볼륨이 생각보다 안 밀린다. 아, 어쩔 수 없이 그 도수 때문에 입에서는 확실히 물이거든요. 마시고 나서 뒤쪽에 남는 느낌은 어, 꽤 강하다. 밸런스 차이는 어쩔 수 없긴 하구나. 그러니까 라가불린을 맡고 터렛을 맡으면 확실히 쉐리가 겉도는 느낌이 분명히 있거든요. 분명히 밸런스는 라가불린 십육이 훨씬 좋은데 터렛 십 년이 가진 매력은 확실히 다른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쌉쌀하고 peppery 하건 어쨌건 간에 그 도수에서 오는 볼륨빨? 그리고 어쨌든 얘보다 얘가 훨씬 싸잖아요. 어, 저는 터렛 십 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오, 괜찮다. 자, 일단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, 자, 일 차로 비교군 되게 잡기 힘든 거 어떻게든 끌고 나와서 비교군 잡아서 한번 마셔봤는데요. 벤로막은 전혀 아니었고요. 얘는 비교할 만한 술이 아니었던 거고, 터렛 십 년이 피트의 방향성은 확실히 아드벡 같은 데랑은 조금 달라요. 뭐 라프로익처럼 요디함도 없고 아드벡만큼 스모키하지도 않아요. 그래서 좀 구수한 뉘앙스를 많이 주는, 그래도 조금 먹기 편한, 그나마 비슷하다면 라가불린에 가까운, 그렇다고 막 벤로막처럼 약한 피트는 아니고, 그래서 그 정도의 피트 레벨을 가지고 있고, 지금 요거 세 개 중에서는 어쨌든 가장 쉐리 뉘앙스가 도드라진다. 그런데 얘의 한계점은 그 쉐리 맛이 라가불린 십육 년에 비해서는 약 겉돈다는 거, 좀 따로 노는 것 같은 느낌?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가 십육 년이 가지지 못한 볼륨을 좀 가지고 있고요. 우가달만큼 풍성하고 강한 피니쉬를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대신 쉐리가 조금 도드라지는 매력은 있었다. 거기까지가 첫 번째 느낌이고, 마지막으로 십 년하고 십이 년도 같이 한번 비교해볼게요. 이미 품절나서 구하기도 힘들어진 글렌터렛 십이 년하고 십 년도 비교 한번 해볼게요. 글렌터렛 십이 년, 얘는 이천이십삼 릴리즈, 지난 영상에서 마셨던 애고 사십육 점 사 도. 지금 따라 놓은 거 색깔만 보셔도 아, 이 색깔 차이가 꽤 나요. 십이 년하고는 십 년하고는. 그 쉐리 버번 블렌딩 비율에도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향 볼게요.
아, 그러니까 십 년, 십이 년을 같이 깔아놓고 십이 년 향 맡고 바로 십 년을 맡았을 때 너무 좋았던 부분이 딱 이거였던 것 같거든요. 십이 년은 확실히 쉐리가 강해요. 과일 향 엄청 많고, 좋게 말해서 강한 포도 뉘앙스, 강한 쉐리 풍미, 현대적 쉐리의 풍미인데, 나쁘게 말해서 쉐리가 약간 겉돌거든요. 근데 십 년은 모르긴 몰라도 쉐리 비율을 조금 더 줄이고 버번 비율을 조금 더 올렸던 게 아닌가 싶어요. 바닐라가 조금 더 올라오고 인위적인 느낌의 포도향은 싹 거치고 쉐리가 가지고 있는 그 nutty한 장점만 딱 취하는 것 같은 느낌? 거기에 피트라는 조미료를 딱 치니까 얘가 조금 한쪽으로 삐쭉 튀어나왔는데 그 삐쭉함이 약간 거슬리는 느낌이면 딱 그 밸런스가 잡혀진 느낌이라서 다른 쉐리 피트들이랑 비교했을 때보다 요렇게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얘가 훨씬 좋거든요. 그러니까 현대적이고 어쨌건 간에 쉐리가 많았으면 좋겠다면 십이 년으로 가는 게 맞고요. 아까 먹어본 거 말고 십이 년부터 먹어볼게요. 여기도 있다니까. 그 peppery하고 minty한 맛이 약간 글렌터렛 종특인 것 같아. 십 년 마셔볼게요. 음, 절묘해 얘가 진짜. 글렌터렛이 가지고 있는 peppery하고 알싸한 맛이 피트로 다 치환이 돼버려. 단점을 피트로 정말 너무 절묘하게 잘 가려놨다. 야, 요렇게 두 개 비교하니까 밸런스가 진짜 십 년이 훨씬 좋네요, 저는. 요즘 너무 핫한 글렌터렛 십 년 피트 스모크드 마셔봤고요. 세트 구매를 해야 살 수 있고 예약을 해야 살 수 있고 그런 것까지 있어가지고 제가 굳이 손을 안 대다가 저희 구독자님들의 도움으로 십 년 피트 스모크드를 마셔볼 수 있게 됐고, 저는 십이 년보다 십 년이 훨씬 더 좋네요. 그러니까 아예 비교 대상을 찾기가 되게 애매하고 힘들 만큼 좀 독특한 포지션에 있는 술이고, 어, 십만 원 가격대에 쉐리 피트를 경험해보고 싶다면 너무 좋은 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피트에 거부감만 없다면 이 정도 가성비 쉽지 않다고 봐요. 내가 피트 좋아한다 보단 좀 드라이한 쉐리 피트가 좋다, 정말 대체제가 없는 너무 좋은 술이라고 봐요. 이 가격대에 새로운 가성비의 등장으로 저는 추천하고 싶을 정도의 보틀이었어요. 오늘의 글렌터렛 시음은 여기까지.